이제 와이파이가 좀 터져서, 네, 이 마인크래프트에 들어갑니다. 아, 왜 또 갑자기 안 터지지? 아, 그러고 만약 역사 버전에서 아무거나 다운받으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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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기서 아무거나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어, 영 점 십삼 점 영 여기 아무 그럼 일단 칠십구 그리고 여기 고속 다운로드, 그리고 여기 둘 중에 선택해서 전임이 마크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됩, 되십니다. 만약에 이걸 선택하고 서버 연결 중 이렇게 하고 다운로드 된 다음에 이러시면 네, 아, 이러면 됩니다. 네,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. 만약 이게 실제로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.